안녕하세요. 온니원화분입니다. 오늘도 약속드린 바와 같이 한 10세트 정도 간단하게 올려드려 볼게요. 빨리빨리 <laughs> 더 빨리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번 세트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1번 세트는 수화분이에요. 수화분 제일 편하게 용이하게 많이 쓰는 그런 두 가지 종류를 올려봤어요. 각 색별로, 색상별로 한 개씩 두 종, 10개, 총 10개고요. 2,000원씩. 이거 국내 여주분인 거는 알고 계시죠? 여주 화분이에요. 국내분이에요. 수화분. 한 개당 2,000원씩 해서 2만원. 가격 아주 좋죠? 센치 재보겠습니다. 9.5cm, 그 다음에 여기가 8cm. 요 아래 사이즈가 조금, 요건 나지막하고요. 요거가 8.5cm, 7cm 정도 나오네요. 뭘 심어도 제일 이렇게 만만하게 제일 많이 심게 되는 그런 화분이에요. 화분 작지 않고요. 종이컵 비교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5가지 색상이고요. 깔맞춤을 안 해놨네. 어쨌든 뭐 안 해놨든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서 10종에 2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는 여주분 요 아래 있는 거랑 요거랑 이렇게 해서 6종 세트예요. 6종 세트 요 하나에 8,000원씩. 6종 세트인데 요거는 키가 더 커요. 키가 더 큰 이 아이는 10,000원짜리거든요. 요 두 아이는 서비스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총 8종이 되겠네요. 본품부터 사진 찍어보고 저 센치 재볼게요. 11.5cm고요. 입구가 10.5. 그 다음에 키 큰 아이를 재볼게요. 요거 10,000원짜리였는데 15cm고요. 입구 한번 재볼까요? 입구는 9.5cm네요. 입구는 큰 아이나 작은 아이나 거의 비슷하고요. 키가 얘가 좀 롱다리예요. 좀 더 이렇게 몸체가 좀 더 길죠. 종이컵 비교해 보시면 아마 사이즈가 조금 크다는 거를 아실 거예요. 이렇게 넣어볼까요? 퐁당 들어가는 사이즈. 사이즈는 좋습니다. 하나당 8,000원이고요. 디자인은 색깔은 제가 다 각기 조금씩 다른 색깔을 집어넣고요. 위에 세 개는 요렇게 그냥 원통으로 마무리가 된 아이고, 밑에 또 3종은 요렇게 좀 디자인이 좀 들어간 거, 입구를 요렇게 모양을 낸 아이로 3종을 이렇게 넣어봤어요. 그리고 요 두 개, 키 큰 애 10,000원짜리 두 개는 서비스로 나갑니다. 요게 8, 6, 8, 2, 48, 48,000원. 8종에 48,000원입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3번 세트예요. 3번 세트는 수화분이고요. 여주분인 거 아시고 계시죠? 국내 화분이고요. 사이즈는 이게 제 손 이렇게 봐보세요. 이렇게 좀 큰 거예요. 사이즈 큰 거. 이거 그 전에 10,000원씩 팔던 거예요. 10,000원. 다른 카페에서는 12,000원까지 팔던 아이예요. 근데 이거 8,000원씩 나갑니다. 8,000원씩 그러면 5, 8이 40, 40,000원이에요. 그래도 싼데 40,000원만 받아도 저렴한데 꼬마 아이 제가 또 서비스로 2개 딸려 보내겠습니다. 센치 재보겠습니다. 16cm고요. 높이가. 입구는 11cm. 사이즈 좋죠. 종이컵 한번 비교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사이즈가 많이 많이 크다는 거. 심으면 아주 모양도 좋고 디자인도 좋고 화려한데 식물하고도 아주 딱 떨어지게 잘 어울려요. 기존에 제 판매 사이트에 아마 보면은 수화분에 심은 거 요 디자인이 아니어도 수화분에 심어 갖고 올린 것들이 여기저기 아마 보일 거예요. 제가 예뻐서 많이 찍어서 올렸거든요. 그거 참조 바랍니다. 요 조그만 것도 한번 재볼까요? 잠깐만요. 요 작은 거는 아까 요 바로 전에 나왔던 아이 7cm, 입구가 9cm 정도 나오네요. 요렇게 해서 40,000원. 네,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 훌륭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요번엔 4번 세트입니다. 4번 세트 서인경 화분이고요. 사이즈는 중품 이상 되는 아주 괜찮은 사이즈예요. 그 전에 32,000원 팔던 건데 요거를 사장님이 좀 저렴하게 28,000원에 주셨었던 것 같아요. 원래 32,000원인데 28,000원에 팔으라고 주셨는데 그두저도 이제 아니게 됐죠? <laughs> 요거 12cm고요. 높이가 입구도 아주 좋아요. 입구도 13cm나 되네요. 종이컵 비교해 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종이컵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얘가 이렇게 쏙 들어가요. 널찍하죠? 그리고 요건 또 서비스까지 나가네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두 개 그냥 3만원? 3만원? 3만원. 네. 두 개 그냥 3만원이에요. 한 개에 32,000원짜리인데, 한 개에 28,000원까지 팔아봐 했는데, 그냥 두 개에 3만원 나가고, 14,000원짜리 이거 서인경분 하나 또 서비스로 또 나갑니다.
네, 요렇게 한번 나가 볼게요. 요거 센치가 요것도 한 11.5에서 12 정도 나오고요. 높이가 9.5 정도 나옵니다. 사이즈 괜찮죠? 네, 넉넉하고 색감도 아주 예쁘게 잘 나왔어요. 사이즈 넉넉합니다. 네, 4번 세트 30,000원입니다. 3종에 30,000원. 만원꼴밖에 안 되네요. 이럴 수가. <laughs> 만원꼴밖에 안 돼요. 네, 감사드립니다. 네, 5번 세트예요. 4번 세트와 같은 사이즈고요. 5번 세트도 마찬가지예요. 32,000원짜리. 32,000원이라고 써있죠. 32,000원짜리인데 28,000원씩에 팔아보라고 주신 거였는데 그냥 두 개에 30,000원 묶어서 30,000원 서비스까지 또 하나 따라 나갑니다. 한 개에 10,000원꼴밖에 안 돼요. 이거는 안 가지고 가시면 그게 이상한 거 아닌가요? 그쵸? 네. 11.5cm 정도 나오고요. 입구가 13cm가 넘습니다. 13.5 정도 나오고요. 서비스로 나가는 아이도 이거 14,000원짜리예요. 11cm, 그 다음에 높이가 9cm 정도 나와요. 이렇게 가져가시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개당 10,000원밖에 안 돼요. 이 좋은 화분이 10,000원밖에 안 된다는 게 말이 돼요? 이렇게? 어쨌든 네, 뭐 아쉽지만 가져가시는 분은 랄라룰라 하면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네, 5번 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6번 세트예요. 6번 세트는 오리날다 화분이에요. 오리날다 공방분이고요. 사이즈가 종이컵 비교해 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한번 이렇게 하면 쏙 들어가죠. 네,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요. 3종 색감을 요건 핑크, 하늘, 그 다음에 요거는 주황색이네요. 높이 한번 재볼까요? 높이 15cm 정도 나오고요. 요 가운데 있는 애는 13cm 정도 나옵니다. 요쪽 아이도 13, 4 정도 나오네요. 그쵸? 네네. 입구 한번 재볼까요? 요게 입구가 조금 작기는 해요. 3개에 비해서. 요게 10.5cm 정도 나오고요. 얘는 오므라졌으니까 이렇게 봐보세요. 네. 한 13cm 좀 안 되나요? 내피로 재볼까요? 이렇게 내경으로. 내경으로 재면 11.5. 그 다음에 요 아이는 12cm. 사이즈는 아주 훌륭합니다. 요거 개당 30,000원이어도 저렴한데 개당 20,000원씩 해갖고 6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3개. 사이즈 아주 훌륭한 아이들입니다. 그쵸? 사이즈 좋죠? 네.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네. 오리날다 공방분 요렇게. 그쵸? 네.
3종에 6만원 보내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요번에는 7번 세트입니다. 7번 세트는 예운분이고요. 통병, 사각 통병이라고 해야 되죠. 사각 통병이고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사이즈가. 작은 분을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여기 갖다 놓은 게 요게 이제 사이즈 비교예요. 요게 작은 거, 이게 큰 거. 두 종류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 이게 사이즈를 한번 봐볼까요? 입구 차이가 아마 많이 날 거예요. 그러니까 큰 거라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옆에다 갖다 놔 봤고요. 이게 그냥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실물로 보면 작은 거랑 큰 거랑 차이가 확 난다는 걸 아마 느끼실 거예요. 어쨌든 큰 겁니다. 사이즈 큰 거고요. 요게 18,000원 파는 사이즈예요. 18,000원짜리 5종에 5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한번 센치 보여드릴게요. 12.5cm 정도 되고요. 높이가. 입구는 조금씩 달라요. 수제화분이니까 11cm. 요거는 뭐 10.5cm. 그죠? 요 아이도 10.5. 한쪽이 10.5면은 또 한쪽은 11 되고 그러더라고요. 얘는 또 10.5 정도네. <laughs> 뻥이었나요? 근데 요렇게 어쨌든 18,000원, 정가는 18,000원짜리 아이를 요거 다 5종에 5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사이즈 큰 거. 이게 넉넉합니다. 조그만 종이컵이 아주 작게 느껴지죠? 조그맣게 요렇게 퐁 들어가죠? 퐁당. 이렇게 퐁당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사각이 그전 영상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사각이 좀 커 보여요. 귀퉁이들이 있어갖고 둥그런 화분보다는 사각이 이렇게 귀퉁이들이 좀 있어갖고 좀 커 보여요. 괜찮지 않나요? 7번 세트 50,000원입니다. 네, 이번에는 인기 많은 꽃담분입니다. 꽃담분 사이즈 괜찮은 아이예요. 직사각이고요. 아주 멋스럽게 모양이 잘 빠진 아이예요. 색깔별로 5종이 있고요. 얘를 제가 부담 안 되시게 2종씩 나눠 보려고 했는데 나누게 되면 예를 들어서 빨강이나 노랑 이렇게 조금 밝은 색은 먼저 빠져버리면 나중에 그냥 짙은 색이 남아버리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5종을 정리를 하면은 세팅을 해놓으면 너무 예쁜데 뭐 2종, 3종 이렇게 판매를 해버리면 나중에 남는 색깔은 어두운 색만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피치 못하게 이렇게 5종을 한번 구성을 넣어봤습니다. 사이즈는 종이컵 비교해 보세요. 사이즈는 아주 좋고요. 요거 22,000원짜리예요. 사이즈 재볼까요? 사이즈가 12cm 정도 나오고요. 요쪽 재볼까요? 약간 직사각이에요. 8cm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재봤나요? 높이가 11cm 정도 나옵니다. 10cm 정도 나오네요. 네, 요렇게 구성되는 아이고요. 22,000원씩 11만원이에요. 근데 서비스를 뭘 넣어드릴까 생각을 해봤는데 같은 화분을 넣어드리면 꽃담분은 안 된다 하더라고요. 저는 같은 걸 넣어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여기 제주돌문화분 아기자기하잖아요. 요게 13,000원, 뭐 12,000원, 그래서 한 25,000원 돈 될 거예요. 이렇게 고리 달린 거 제일 예쁜 거로 제가 이렇게 세트를 넣어봤어요. 가져가셔서 이렇게 놔도 아마 손색이 없을 거예요. 예쁜 거는 누가 봐도 다 예쁘다 하더라고요. 요거 8번 세트입니다. 5종 세트에 서비스 2종 해서 7종 11만원입니다. 부담스러우시겠네 조금. 그래도 꽃담분 이쁘잖아요. 그쵸? <laughs> 네. 8번 세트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혹여라도 나는 5종은 부담스러워. <laughs> 그래도 2종만 살 거야. 전화 주세요. 네. 문자 주세요. 네, 감사드립니다. 이번엔 9번 세트입니다. 제주 돌문화분이고요. 요 두 개가 서비스입니다. 이게 얘가 12,000원인가? 얘가 10,000원이고, 어쨌든 요 두 개가 서비스입니다. 거의 2만원 돈이죠. 2만원이 넘죠. 요 아이가 7,000원짜리고요. 나머지는 5,000원짜리고 얘가 4,000원짜리예요. 나머지는 5,000원, 얘가 4,000원인가? 어쨌든 그래서 5만원. 이게 본품이 5만원인데 요거 서비스로 한 25,000원 정도가 가네요. 2만 몇천 원. 그래서 12종이 가네요. 12종 5만원. 아주 좋습니다. 뭐 택배비도 다 포함이 돼 있어 갖고 아주 가뿐하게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디자인도 골고루 들어가 있어서 이것저것 심기 아주 좋을 것 같은 세트입니다. 네, 인기 좋을 것 같은데 세트가 아마 여러 세트는 안 나올 것 같네요. 일단 센치 재볼게요. 11cm 높이부터 쭉 재고 입구 재드릴게요. 11 봐주세요. 센치 이렇게 양쪽을 재니까 얘는 11, 얘는 12. 요 아이는 뭐 8, 8.5. 여기는 좀 납작한 거예요. 6, 요거는 7.5. 여기 잴까요? 얘는 10, 10.5. 요 아이는 7.5, 8.5. 이 정도 나오고요. 요거 11, 8, 7.5, 7. 여기는 넓고 좁고 이렇게 9.5, 여기는 9.5 거의 10 나오고요. 이쪽 9.5, 7.5, 8.5, 8cm, 10cm, 이건 좁은 쪽으로 잴게요. 7.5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고요. 포트분 한 3,000원짜리 퐁당퐁당 자연스럽게 잘 들어가요. 그러니까 요 두 개는 좀 큰 사이즈라서 좀 군생이나 아니면은 좀 푸짐한 아이 심어도 되고요. 나머지 아이는 조금 작은 포트, 아주 작은 거 말고 작은 포트 퐁당퐁당 아주 심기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심어 놓으면 훨씬 더 예뻐요. 9번 세트고요. 요렇게 12종에 5만원에 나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아이들입니다. 토어 세트고요. 제일 인기 있는 아이로 제가 구성을 한번 짜봤습니다. 요 아이랑 요 아이는 없어서 못 팔았어요. 기존에 이렇게 박스로 가져와도 금방 빠지는 아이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원래 요거 두 개, 요거 하나 이렇게 해서 세트고, 요거는 서비스로 나갑니다. 요것도 와인잔이고요. 와인잔이 어설프나 잠깐만 10번이고요. 요렇게 옆에 이렇게 양쪽으로 구멍이 있어 갖고 그 뭐지? 저기 와이어, 이렇게 식물 와이어 있죠? 그거로 이렇게 걸이 해 갖고 걸어도 되고요. 이렇게 바닥에 그냥 놓으셔도 아마 예쁠 거예요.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사이즈가 이렇게, 그쵸? 사이즈가 쏙 들어가는 사이즈에 저 밑으로 쏙 들어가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센치를. 네. 어디 갔니? 번호표. 네, 센치 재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11cm 나가고요. 요 큰 아이는 양쪽에 15cm 거의 똑같네요. 요거 입구가 11cm 정도 나오고요. 요 아이는 12.5, 거의 13cm 정도 나오네요. 요쪽은 13cm 정도 나오고요. 센치는 다 좋죠. 키 아까 쟀나? 15cm 정도 나와요. 키는. 아까 센치 쟀다? 요렇게 구성이 아주 좋습니다. 요 세 개가 본품이고 요 아이가 서비스로 나갑니다. 요 아이가. 자세하게 저는 설명드리는 스타일인데 빨리빨리 찍느라고 이렇게 설명을 못 드리니까 제 입장에선 좀 답답한데 보시는 분은 또 빨리빨리 넘어가니까 좋다고 하시겠죠? 이렇게 아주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토어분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좀 이렇게 큰 사이즈로 구성을 넣어봤으니까 작은 사이즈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주세요. 그러면 제가 있는 거 한도 내에서 제가 사진 찍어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세 개 아이만 44,000원이거든요. 44,000원인데 요렇게 4종을 해서 44,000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1년을 쉬었더니 <laughs> 회원님들께서 많이 들어오시지 않으셨어요. 그쵸? 뭐 잊어버리셨잖아요, 다들. 그쵸? 근데 그런데도 구매도 많이 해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네, 구매도 많이 해주시고 감사드립니다. 이제 점점 늘어가겠죠. 제가 계속 이렇게 영상 놓치지 않고 계속 올려드리면 아마 회원수는 더 많이 늘어날 겁니다. 감사드리고요. 항상 많은 사랑 보내주셔서 저는 좋은 가격으로 보답드리도록 더욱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즐거운 날 되시고 즐거운 휴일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